Hello. 지금 호텔 처음 <laughs> 호텔 처음 왔는데 view가 굉장히 좋네요. View 보여드리고 싶은데 아 이렇게 반짝반짝 뿅짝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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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뿅 뿅짝 뿅짝 뿅 뿅짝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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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뿅 뿅짝. 아이고 아이고 가슴이야. 아, 시원해서 좋다. 으아 이거 아이고 아이고. Hello. 잘 지냈니? 거긴 몇 시야? 음. You did amazing. Thank you. You did amazing too. 음, 음. 너무 졸려 근데. 아, 아, 음. 지금 호텔 처음 와봤는데 오늘 호텔을 못, 못 왔거든요. 음, 그래서 오늘 조금 도착했는데 긴장이 풀려서 조금 졸리는데 밥, 밥 먹어야 되는데 밥, 밥 먹기 전에 인스타 라이브 켜고 싶어서 인스타 라이브 켰어요. 오늘, 오늘 케이콘 너무 재밌었어요. 너무 재밌었고 음, 사실 핸드마이크 쓸지 말지 고민 진짜 많이 했는데 핸드마이크 쓰는 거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막 나는 춤을 보여줘야 돼 라는 생각을 진짜 많이 갖고 있어서 어, 그동안 이, 이 아, 단어가 기억 안 나. 얼굴 옆에 마이크 썼는데 핸드마이크 쓰니까 목소리도 잘 들리고 앞으로 핸드마이크만 쓰고 싶어. 음.
Are you meditating? No. No. I'm just sleeping. <sighs> 사실 지금 가슴을 조금 다쳤거든요. 근데 다음 주까지 잘할 수 있을지 잘 모르겠어요. 걱정이에요. 정말 다음 주까지 무사히 다 잘 지나갔으면 좋겠다. 음. 음. 지금 이명 소리가 나요. 핑 소리가 계속 나요. 핸드폰 충전 좀 시킬게. 아, 핸드폰 충전시켜야 돼. 여기 너무 추워. 먹을 거 하나도 없어. 신발 샀는데 오래된 신발이거든요. 오래된 신발 샀는데 한 번 신었다고 얘가 지금 다 까지고 있어. <gasps> 아이, 그냥 아껴 신을걸. 아, 아껴 신지 말고. 아니야, 신발은 신어야지. 핸드폰 충전하면서 갸르시바. 지금 핸드폰 배터리가 별로 없어서. 아, 그렇지. 이걸 찾고 있었다고. 이거 여행용 패키지. 아마도 이거는 음, 어? 이거 왜 부러졌어? Oh no. 왜 부러졌어? 오이. 왜, 왜 부러졌지? 이해할 수 없네.
너 왜 안 되는 것이냐? 큰일 났다. 안 된다. 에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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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안 되지? 음. 되라. <gasps> 비상사태. 와, 대박. 응? 큰일 났다. 충전이 안 된다. 이 호텔은 고속 충전기가 안 되나? 예상치 못한 일이군. 나 저거밖에 안 갖고 왔는데 말이지. 하, shit. 아, 진짜 나 이것밖에 안 갖고 왔단 말이야. Every my charger is not working. Ugh. And then I have only P-type charger. But it's not useless in this room. So I have no idea. What should I do? What should I do? What should I do? Yo, my battery is all gone. So what should I do? Oh my gosh. Oh my gosh, oh my gosh. Gosh, oh my gosh. Oh my gosh. Oh my gosh. Oh my gosh. 아, 진짜 어떻게 해야 되지? 아, 아파.
하, 옮겨볼까나? 너는 되라. 넌 진짜 되라. 됐으면 좋겠다. 너 진짜 내가 봐줄게. 봐줄게. 되라. 제발. 된다. <laughs> 돼버렸다. 얘는 어떻게 키는 걸까나? 왠지 터치의 느낌을 갖고 있지만 터치는 아니었다. 어떻게 키는, 어떻게 키는 걸까? 쓰다듬어주면 켜지나? 모르겠다. 아, 아 에어컨. 에어컨 좀 끄고 올게요. 추워, 추워. 음, 요즘 계속 꽤나 바빠서 어, 제가 인스타 라이브를 잘 키지는 못하지만 그래도 여러분들하고 계속 소통을 하고 싶어서 음, 계속 하는 거 알죠? 지금 여기 시간은 열 시 오십사 분이에요. 음, 그리고 아마 내일 오전, 오후, 오후 비, 오전 비행기? 오후 비행기 타고 갈 것 같아요.
근데 오늘 진짜 케이콘에서 시즈니 분들이 많아서 좋았어. 시즈니 분들이 많아서 좋았어. 재밌었어. 엘에이에서 처음 하는 샤랄라였는데 뭔가 그간에 샤랄라를 하면서 노하우를 좀 증폭시켜서 잘 무대했던 것 같아요. 물론 관도도 너무 잘했고 오랜만에 했던 배돈스도 너무 재밌게 했던 것 같아요. 진짜 근데 오늘 약간 코스튬, 그러니까 제 코스튬을 많이 하고 오신 분들이 계시더라고요. 그래서 너무 기운이 났고 재밌었고 행복하고 좀 에너지가 됐던 것 같아요. 감사합니다. 또 이제 한국에 가서 전체 콘서트가 있으니까 많이 기대해 주시면 좋겠고요. 어... <laughs> 어, 큐형 인스타 보고 있군요. 하... 너무 졸립네요. 근데 여기 엘에이는 열 시 오십사 분인데 아직 모든 불빛이 다 켜져 있는 것 같아요. 대낮 같아. 이글이글거려요. 약간 신기하다. 뭔가 바다를 보는 것 같아. 바다 약간 그 반짝반짝거리는 거. 음... 다들 다들 좋은 날 보내고 우리 또 꼭 만나요. 그럼 안녕.